샬롬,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청년누리의 윤예원 자매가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 땅의 백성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세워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삼으니 여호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삼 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석 달에 애굽 왕이 예루살렘에서 그의 왕위를 폐하고 또 그 나라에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며 애굽 왕 느고가 또 그의 형제 엘리야김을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고 하고 그의 형제 여호아하스를 애굽으로 잡아갔더라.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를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느부갓네살이 또 여호와의 전 기구들을 바벨론으로 가져다가 바벨론에 있는 자기 신당에 두었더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가증한 일들과 그에게 발견된 악행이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 해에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여호와의 전의 귀한 그릇들도 함께 가져가고 그의 숙부 시다, 시드기야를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았더라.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과 백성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의 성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시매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에 대소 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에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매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소설 남한산성의 배경인 조선의 인조시대 때는 급변하는 국제정세 속 상대적인 약소국인 조선은 정치적 혼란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어, 수백 년 강대국으로 군림한 명나라와 급부상하던 후금 사이에서 어디 노선을 선택해야 할지에 대해 대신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렸습니다. 그리고 급변하는 국제정사는 우리나라를 직격했고 이후 병자호란을 겪고 남한산성에서 인조가 청나라 황제에게 세 번 무릎 꿇고 절을 하며 각 절마다 아홉 번 머리를 땅에 찍는 예로 항복을 하는 굴욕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이 당시 명나라가 아닌 청나라를 선택했다 해도 우리나라가 겪어야 하는 어려움을 피하긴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남유다 말기 유다가 겪었던 고대 근동 지역의 국제 정치도 비슷했습니다. 오랜 강대국인 이집트 그리고 앗수르와 새롭게 부상하는 바벨론 사이에서 남유다는 치열하게 외교적 줄타기를 했습니다. 남유다의 선택은 이집트였습니다. 남유다의 마지막 네 왕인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어, 여호야기, 여호아하스는 석 달 만에 이집트로부터 왕위를 폐위당했습니다. 그 다음을 이은 여호야김은 따라서 이집트에 사대했습니다.
이집트 왕은 그의 이름을 느고에서 여호야김으로 직접 바꿔줌으로써 그가 자신의 아래에 있음을 천명했습니다. 그 결과 바벨론은 전쟁을 일으켰고 이집트와 앗수르의 연합군은 바벨론에게 대패했습니다. 그 이어 바벨론은 남유다를 침공해 여호야김과 왕족들을 바벨론으로 끌고 갔습니다. 이후 왕위에 오른 아들 여호야긴 역시 이집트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이집트로부터는 어떤 도움을 받지 못하고 또다시 침공한 바벨론으로부터 항복해야만 했습니다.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역시 같은 선택을 합니다. 결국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문제를 정치적 정세 판단 미스로만 봐야 할까요? 지는 해와 뜨는 해를 구분하지 못하고 이집트를 선택한 것이 이 네 왕들의 패착이었을까요? 반대로 그들이 바벨론을 선택했다면 남유다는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바벨론을 선택했어도 그들이 맞이했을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겪는 과정과 방법만 조금 달라졌을 것입니다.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이 선택했어야 할 길은 이집트나 바벨론이 아니라 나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의지했어야 하는 대상은 이집트나 바벨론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집트와 바벨론, 양쪽 어떤 선택도 우리를 살릴 수 없었듯이 오늘날 우리 삶에 보이는 선택의 두 갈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강력해 보이고 세상을 지배하는 그 어떤 힘도 사실상 우리를 살리는 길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복종과 종속을 그들은 요구하지만 결국 그것들은 우리를 파멸로 이끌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이 요구하는 두 가지 길 외에 세 번째 길을 제시하십니다. 바로 하나님. 그분의 말씀을 삶의 방향과 가치로 삼고 따라 살아가는 길입니다. 신채호 선생님은 영토를 잃은 민족은 재생할 수 있어도 역사를 잊은 민족은 재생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과거의 기록은 오늘 우리의 시선을 넓혀줍니다. 현재 우린 유한한 것만을 볼 수 있고 또 매몰되어 있는 시선 가운데 그 좁은 생각을 하는 가운데 더 넓은 관점으로 우리의 삶과 세상을 역사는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성경 속 과거에 기록된 사건은 하나님의 생각과 관점에서 그 시간과 과거의 일들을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은 단순히 지적인 앎과 이해의 차원이 아닙니다. 막연한 하나님의 길이란 추상적 개념에 대한 인정을 넘어 오늘 내가 붙잡고 선택해야 하는 두 갈래의 길이 무엇이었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그것을 넘어 하나님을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을 선택한다는 것은 무엇이며 어떻게 가능하며 실천할 수 있는지 이 아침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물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두 생명의 길인 여호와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 함께 기도하며 잠잠히 주님의 뜻을 구할 때 세상에 보이는 그 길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과 삶을 따라가는 길, 구체적으로 오늘 나의 삶 가운데 그 길이 무엇인지, 그 어떤 선택들을 해야 하는지 주님 앞에 그 지혜와 뜻을 구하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이 아침 말씀 속 과거의 사건을 보며 현재의 삶을 바라봅니다. 매일매일 우리 역시 세상에서 많은 선택을 요구받습니다. 그 어떤 선택이든 하나님의 뜻을 담아내고 싶습니다. 그 지혜를 그리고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레마의 말씀 사연은 청년누리 윤예원 자매의 사연입니다. 어, 예원이가 선택한 어, 말씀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먼저 이 중에서 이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어느 순간 주님은 저에게 관심 주제와 깨달음을 던져주셨는데요. 최근 저의 관심 주제는 사랑입니다. 어느 순간 각박해진 사회와 삶 속에서 사람들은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을까? 별것도 아닌 일로 꼬리를 물고 싸우며 분열되는 것을 볼 때면 이 세상이 사랑을 잃었다는 안타까운 마음에 마음이 답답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돌이켜보니 사랑을 잃은 그 중 한 명이 저였습니다. 별것도 아닌 일로 날을 세우고 싸울 준비부터 하는 스스로를 자각하니 주님을 믿는다 하지만 그렇지 못한 저의 행동에 대한 모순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해보겠다며 다짐했으나 이제껏 관심 갖지 않았기에 전 사랑이 뭔지 몰랐습니다. 사랑이 뭘까? 어떻게 하는 걸까? 라는 질문을 끌고 끌어서 이번 비전 트립으로 간 그리스에서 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 교회에 적혀 있던 말씀인데요. 그 말씀이 앞서 읽어드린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에겐 비수가 꽂혔습니다. 사랑 없는 삶이 얼마나 공허한지 알았으며 이제껏 시기하고 질투하며 온유하지 못했던 저의 행동을 돌이키게 되었습니다. 아, 이게 사랑이구나. 사랑은 결코 쉬운 게 아니구나. 이제껏 사랑을 무시하던 저의 교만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주님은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깨닫게 하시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사랑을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간의 사랑을 넘어 하나님이 말씀하신 사랑을 몸소 실천하며 쓰임받길 기도 부탁드리며 용기 내어 말하지 못한 말들을 이곳에나마 남깁니다. 저에게 큰 버팀목인 가족들과 우신교회 청년부, 목사님, 전도사님, 꼬마한 우리 선생님들과 아이들, 그 외에도 우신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진심을 다해 사랑합니다. 사랑을 잃은 세상 속에서 누구보다 사랑만 하길 기도합니다. 라는 네, 사랑 고백이 담긴 사연을 보내주었습니다. 어, 오늘 추천해준 찬양은 어노인팅의 그의 생각이라는 찬양입니다. 오늘 이 아침 어, 이 찬양 들으시며 오늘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무엇인지를 깊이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그 마음 가운데 오늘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이 어디인지 또 묻고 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어떤 분인지 여러분들 아십니까? 하나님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다. 같은 부분 다시 찬양할까요? 너를 만드신 분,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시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푸른 초장으로 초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 아멘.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하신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초장으로 인도하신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그의 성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